개의 실근을 갖는가? 사백구십오 번이요. 이렇게 됐어요. 그럼 가는요, <clears throat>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. 에프엑스 음, x 플러스 일 이분의 일이다. 그럼 얘는 잘 보시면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분모는 뭐가 돼? 원래는 영으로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대로 하면 얘는 극한값이 나오기가 힘들어. 영분의 영꼴이. 그래서 이 문제는 영분의 영꼴로 문제를 푼다. 그러면 얘가 다항함수니까, 다항함수니까 에프엑스가 뭘 갖고 있다? 에프엑스가 뭘 갖고 있어요? 자, <laughs> 아, 불편해. <laughs> x 플러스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어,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<clears throat> 그러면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뭐 이렇게 덩어리가 더 있고, 그러면 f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는 뭐야? <clears throat> 영. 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? 그래서 f 마이너스는 영이다. 이런 식이 하나 나온다. 자, 그러면 음, 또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어, x 마이너스 삼 에프엑스 또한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생각해보면 얘가 극한값을 갖는데 얘가 x 마이너스 삼도 하나 갖고 있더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이해되죠? 요 같은 방식으로 하면. 그래서 에프엑스는요 최소한 x 마이너스 삼 하나와 x 플러스 일 하나씩은 갖고 있는 어떤 다항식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그지? 그럼 얘가 어떤 값이 나올지 모르는 거잖아. 그럼 실제로 값을 인수분해 해보면 얘가 남는 건 뭐야? 얘가 이렇게 에프엑스를 내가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어. 그럼 q, x 이렇게 생각을 지금 하고 있으면, 에프엑스 자체를 하고 있으면 이 식에 넣으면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? limit x 마이너스 삼, qx, 어, x는 마이너스 일로 간다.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요. 그럼 값이 뭐가 나와? 얘는 마이너스 사 q 마이너스 일, 이것이 이분의 일의 값이 나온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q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, 팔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. 자, 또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? 똑같은 식, 똑같이 식을 정리해 보면요. limit x 플러스 일 qx x는 삼으로 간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얘가 이분의 일의 값이 나오니까 대입하면 사 큐 삼은 이분의 일. 그래서 큐 삼은 사, 팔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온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구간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가 라고 생각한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떤 구간이 이렇게 있는데 에프엑스의 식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일, 삼 이렇게 됐는데 값을 넣으면 그 값이, 값이 이 큐엑스, 어, 그 값이 큐엑스의 값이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나온다. 그러면 이 에프엑스 값 자체는 어, 어떻게 돼? 하나는 음수 쪽에 있고 얘는 하나는 양수 쪽에 이렇게 존재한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면 해, 반드시 지난 점이 한 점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해가 한 개 이상 생기는 거예요. 한 개 이상. 근데 여기서는 적어도 몇 개니까 최소 근의 개수는 한 개 이렇게 생, 생, 생각한다 라고 할 수 있다. 그죠? 네. 그래서 답은 일 번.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이해돼요?